안녕하세요. EBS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통증의학과 전문의 김환희입니다. 병원에 내원하시는 환자분들 중에 목이 담이 걸린 것 같다면서 혹은 어깨 근육통이 지속된다면서 근이완제를 먹고 충분한 휴식을 취해도 통증이 그대로라고 하시면서 불편감을 호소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오늘은 주로 목, 어깨, 허리와 같이 주요 관절 운동을 담당하는 근육을 둘러싸고 있는 질긴 막인 근막의 위치에 따라 통증이 발생하는 근막 통증 증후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막 통증 증후군이라는 말이 많이 생소하신가요? 우선 근막 통증 증후군과 근육통은 다른 질환입니다. 근육통과 비슷한 증상으로 시작이 되지만 단순하게 찜질이나 진통제만 투약해도 호전이 되는 일시적인 근육통과는 다르게 근막 통증 증후군은 관절의 반복 사용에 의해서 나타나는 근육의 통증 질환으로서 관절을 사용하면서 반복되는 재발성 소인을 띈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근육을 둘러싸고 있는 질긴 막인 근막에 반복적인 스트레스가 가해지거나 근육이 과도하게 긴장과 수축을 반복하게 되면 통증 유발점이라고 하는 자극에 예민해지는 포인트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곳을 바늘로 찌르면 해당 근육이 수축이 유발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통증 유발점이 생기는 경우에 있어서 동반된 통증을 근막통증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근막통증 증후군은 모든 근육에 발생할 수 있지만 대부분 관절이 반복돼서 사용되는 관절 주위의 근육에 발생하게 되고 장시간 앉아 있거나 서 있으면서 아니면 반복적으로 굽혔다 젖혔다 하면서 발생하는 척추의 근막통증 증후군은 척추의 보조관절인 후관절염을 동시에 수반하여 척추가 뻣뻣해지는 것과 같은 증상을 수반하며 뒷목과 어깨, 팔, 다리, 고관절 등의 척추 주위의 큰 근육에 반복적인 근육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근막통증 증후군은 통증이 있는 부위에 인접한 관절의 질환을 동반해서 있는 경우가 매우 흔합니다. 자, 그러면 가장 흔히들 호소하시는 목과 어깨 부위의 근막통증 증후군은 왜 발생할까요? 교과서적으로는 반복적으로 취하는 자세나 동작 등으로 인해서 목과 어깨 부위의 근육통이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경우가 가장 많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환자들에서 통증 유발점 치료만으로 해결이 되지 않고 재발을 잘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환자분들을 검사를 시행해 보면 엑스레이나 엠알아이 검사상에서 퇴행성 목디스크 혹은 협착증, 후관절염 등의 기저질환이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즉, 이 환자분들은 근막통증 증후군 양상의 통증의 증상을 호소한다라고 하더라도 근육통 또는 근막통증 증후군에 해당하는 통증 유발점 치료만 해서는 치료가 잘 되지 않고 동반된 퇴행성 목디스크 혹은 협착증, 관절염 등을 치료해야 좋은 성과를 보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잦은 근육통이 척추 주위에 자주 발생하시는 분들이라면 초기에는 걷기를 시행하고 스트레칭도 하는 등의 초기 근육통에 해당하는 치료를 시행하시고, 지속적으로 반복이 된다면 동반된 디스크 혹은 관절의 퇴행이 수반되는 것은 아닌지 같이 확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면 근막통증 증후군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근막통증 증후군은 첫 번째, 통증 유발점을 눌렀을 때 극심한 통증을 호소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통증 부위의 인접 부근으로 통증이 이리저리 돌아다니기도 하고, 처음에는 목 뒷부분만 아프다가 점차 어깨가 걸리거나 등이 아픈 증상의 연관 증상을 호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둘째, 특히나 오래된 경우라면 관절 주위의 연관 증상으로 인해서 관절 주위 통증과 저림증 등이 주증상인 경우들도 많고, 그래서 초기에는 관절통으로 오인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관절에 해당하는 이런 근막통증 증후군이 심해질 경우에 있어서는 바늘로 찌르거나 벌레가 기어가는 것과 같은 이상감각증을 호소하고 덥지도 않은데 식은땀이 나거나 과긴장을 수반하는 자율신경계 이상증 등을 호소하는 환자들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근막통증 증후군에 대한 진단은 어떻게 할까요? 우선 근막통증 증후군에 대한 진단은 영상으로 하기보다는 임상적으로 결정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전형적인 근막통증 증후군은 엑스레이나 엠알아이, 신경학적 검사 등으로는 이상소견이 없고 영상소견에 비해 환자의 과한 통증이 있는 것이 특징적 소견입니다. 그러나 반복적으로 발생하거나 오랫동안 지속된 경우라면 기저질환을 확인하여 엑스레이나 엠알아이와 같은 영상 검사들을 필요에 따라 시행합니다. 근막통증 증후군 양상의 통증을 호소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던 디스크나 관절염뿐만 아니라 암이나 감염 등과 같은 red flag sign이 기저에 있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 이러한 기저질환이 동반되지 않은 것을 확인한 후에 근막통증 증후군을 진단하고 통증 유발점에 대한 주사치료를 시행을 하면 안전하고 치료 결과도 좋습니다. 즉, 근막통증 증후군은 그 목 디스크나 허리 디스크 등의 기저질환이 있는 경우 이 차성 근막통증 증후군과의 감별 진단이 중요하고, 허리 디스크나 목 디스크가 동반된 경우 허리 디스크 및 목 디스크의 치료가 선행되어야 근막통증 증후군이 소실되는 경과를 보이게 됩니다. 근막통증 증후군 자체만 치료해서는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진단에 따르는 치료 순서를 정하여 치료를 시행하여야 치료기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그럼 척추의 근막통증 증후군은 어떻게 치료를 할까요? 근막통증 증후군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 차성과 이 차성 원인을 파악한 후에 진단에 맞춰서 치료를 시행하게 됩니다. 우선 일 차성 근막통증 증후군의 경우에 있어서는 초기일 경우에 있어서는 약물치료와 물리치료만으로도 호전되지만 증상이 오래된 경우에 있어서는 초음파 유도와 주사치료를 시행하여 원인 병변을 직접 치료할 수 있습니다.
온열치료와 냉찜질을 이용한 물리치료 요법 및 도수치료와 같은 재활치료를 요망하는데 대다수 단순한 케이스라면 삼에서 육 주 안에 호전되는 경과를 띠게 되고, 초음파 유도와 주사치료의 경우에 있어서는 근막통증 증후군의 통증 유발점을 타-, 찾아 병변을 직접 약물을 주입하고 근육의 경직을 풀어 통증을 완화시켜주는 치료법을 선택하는데 직접 치료로서 효과가 매우 뛰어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차성 근막통증 증후군으로 관절과 디스크 질환을 동반한 경우라면 관절과 디스크를 먼저 치료한 이후에 근막통증 증후군을 치료하는 것이 좋고, 디스크나 협착증 자체를 치료하는 것만으로도 대다수의 척추 근막통증 증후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호전되는 경과를 보입니다. 대다수 환자마다 단계는 다르지만 오래된 경우 만성화돼서 오시게 되면 유병 기간에 따라 근막에 대한 치료 기간이 길어지기도 하니 삼 개월이 넘어가도 증상이 지속된다면 병원을 내원하시어 원인에 따르는 치료를 시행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근막통증 증후군과 비슷한 듯 하지만 증상이 다른 질환도 있어서 한 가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예시를 들어드릴 테니까 해당 사항이 있는지 체크를 해주세요. 말씀드린 내용 중에 몇 개나 해당되셨나요? 이 체크리스트는 바로 섬유근육통이라는 질환에 준용한 실제 병원에서 사용하고 있는 질문지를 간단히 추려서 만든 건데요. 체크리스트 중에 네 가지 이상에 해당이 되셨다면 가까운 류마티스 내과나 통증의학과에 방문하셔서 섬유근육통의 정확한 검사를 꼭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섬유근육통은 근막통증 증후군 양상의 통증이 뚜렷한 기저질환이나 원인 없이 온몸의 여러 부위에 만성적으로 발생하는 경우입니다. 만성적이고 심한 통증을 호소하지만 검사상의 이상 소견이 없어 주기적인 검진과 치료를 시행했을 때 병변이 없는 것이 특징적 소견입니다. 근막통증 증후군과의 차이점은 근막통증 증후군은 관절이나 근육의 치료를 시행하게 되면 드라마틱한 호전을 보이는 반면에 섬유근육통은 주사치료에 거의 차도가 없습니다. 간혹 근막통증 증후군을 같이 가지고 있는 환자의 경우에 있어서는 부분적인 호전을 보이기도 하지만 대다수 섬유근육통은 주사나 시술치료에 큰 차도가 없는 것이 특징적 소견입니다.
섬유근육통이란 원인을 모르는 극심한 통증이 전신에 나타나기 때문에 근육, 관절, 인대, 힘줄 등 신체의 모든 곳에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섬유근육통 환자의 경우에 있어서는 그 빨간 점으로 표시되는 압통점이라고 해서 통증을 느끼는 부위들이 다양합니다. 보통의 모든 연령에서 나타날 수는 있겠지만 사십에서 오십 대의 중년 환자분들에서 굉장히 흔하게 발생합니다. 섬유근육통이 나타나게 되면 삼 개월 이상 만성적으로 특별한 이유 없이 신체 여기저기가 아프고 쉽게 피로하며 수면장애나 인지장애까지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검사를 막상 진행했을 때 이상 소견이 없고 신체의 어떠한 변화 소견도 발생하지 않는 것이 특징적인 소견입니다. 섬유근육통이 얼마나 아프길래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연구 논문에 따르면 우리가 통증에서 그 scoring을 하는 VAS score에서 어, 보통 칠에서 팔 정도에 해당하는 중등도 이상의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는데요. 어, 이 VAS score는 영이 통증이 하나도 없는 상태이고 십이 통증이 가장 심한 상태라고 보는데, 섬유근육통 환자의 VAS score는 칠에서 팔 이상으로 어, 남자들이 고환을 아주 세게 맞거나 여자들이 출산 시에 느끼는 통증만큼이나 섬유근육통이 높은 수치로 기록되었습니다. 섬유근육통 환자의 통증 수치는 손가락과 발가락 절단 시에 오는 통증과 맞먹을 정도의 통증만큼 환자가 심한 통증을 느끼는 경우도 있습니다. 섬유근육통을 진단할 때는 유사질환으로 보일 수 있는 다발성 류마티스증과 같은 감별 진단을 요하기 때문에 어, 진단이 되기 전에 어, 류마티스 내과와 통증의학과의 협진을 통해 치료를 시행하게 됩니다. 섬유근육통의 질병은 본인 스스로도 어떻게 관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예후가 달라지게 되는데요. 장기적인 결과에서 유산소 운동과 꾸준한 비타민 C의 섭취가 매우 중요하다라고 나온 만큼 몸의 규칙성을 찾아주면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겠고, 지속되는 경우 우울증과 혼합형으로 정신과적인 상담을 요망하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초기부터 혈압과 당뇨처럼 규칙적인 치료와 관리를 통해 어느 임계역치를 넘지 않는 관리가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때문에 통증이 있다면 지체하지 마시고 병원에 오셔서 진단 기준에 맞는 치료를 시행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오늘은 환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근막통증 증후군과 섬유근육통에 대한 내용까지 한번 짚어보았습니다. 팔 강에서는 근감소증과 골다공증에 대한 기본관리, 그리고 오십 대에 반드시 대상포진 백신을 맞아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